지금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 KBS 한민족 방송이 보내드리는 한민족 하나로를 듣고 계십니다.
이어서 몽골 울란바토르로 가보겠습니다. 몽골 인문대학교 교수 강의현 통신원, 안녕하세요.
네, 몽골 울란바토르입니다.
우리나라 대한항공이 지원하는 몽골 숲 조성 프로젝트가 올해로 20주년을 맞았다고요?
그렇습니다. 몽골의 사막화를 막기 위한 대한항공의 숲 조성 프로젝트 글로벌 플랜팅이 올해로 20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에 따라 대한항공이 최근 몽골 바가노르구 대한항공 숲에서 글로벌 플랜팅 프로젝트 20주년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대한항공은 지난 2004년부터 울란바토르에서 동쪽으로 150km가량 떨어진 바가노르구에 도심형 방풍림을 조성해 왔는데요. 일반적으로 해마다 5월 대한항공 임직원들이 이곳에서 나무 심기 활동을 해오긴 했습니다만 최근 몇 년간 이어진 코로나19 기간에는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4년 만인 올해 대한항공 임직원들의 참여가 재개됐고요. 신입사원 등 임직원 112명이 최근 2주간 일정으로 나무 심기를 진행해온 바 있습니다.
네.
현재 대한항공 숲은 서울 여의도공원 2배 크기인 0.44제곱킬로미터 규모, 즉 길이 2km, 폭 222m의 규모인데요. 즉 포플러, 기술나무, 차차르가 아니라 불리는 비타민나무, 그리고 버드나무 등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12개 수종의 총 12만 5,300여 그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편 몽골 정부는 최근 대한항공에 오크나긴 후렐수크 대통령 명의의 우정의 메달을 수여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은 몽골에서 우리 대사관이 후원한 제3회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개최됐죠?
그렇습니다. 주몽골 대한민국 대사관이 후원하고 민주평통 몽골지회가 주최한 제3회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몽골 지식 에르뜸 종합학교 대강당에서 최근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말하기 대회는 중등부, 고등부, 그리고 한국 유학생과 재외 거주자 부문 등 총 3개 부문으로 나뉘어 개최됐는데요. 중등부 주제는 나의 꿈, 고등부 주제는 내가 만들고 싶은 세상, 그리고 유학생과 재외 거주자 부문 주제는 한반도 통일이 가져올 변화 등으로 각각 제시돼 진행됐고요. 열띤 경쟁 끝에 진행된 시상식에서는 각 부문별 최우수상, 우수상, 그리고 장려상 수상자 등 총 9명에게 상장과 상금이 각각 수여됐습니다.
네.
주지하다시피 올해는 한몽수교 34도를 맞은 해입니다. 아무쪼록 본 대회가 내년, 내후년 해가 갈수록 한몽친선의 중요한 행사로 굳건히 자리 잡아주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네. 몽골 소식 전해준 강의원 통신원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몽골 울란바토르였습니다.